삼식님의 식판.
디저트까지?
고양이가 저기서 면 쓰고 있네. 이거 치워버릴까? 조금씩 잘라줘야겠더라.
음, 음.
남겨버리고.
살이 두꺼워가지고. 생고등어를 오일장에서 샀는데 너무 싸요. 아, 저번 저 겨울, 저 봄철만 해도 고등어를 살랐는데 고등어 3마리에 2만 원 달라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. 근데 지금은 2만 원이면은 뭐 6마리 뭐 6마리 주더라고.
어마어마한
배로 싸요.
많이 많이 잘라서
면 좀 어때요?
먹어요. 응.
우리 이제 남편의 삼식님의 밥상이에요.
밥상.
자반고등어를 조금 살이 많으니까 하나 더
냉기던데.
이렇게 자반고등어. 이번에는 짠물을 씻었기 때문에 짜지 않아요. 절인 것을 그것도 삼삼했는데 우린 삼식님의 아침 밥상이에요.
나 이제 가요.
그러면 라이브도 좀 찍을까요?
아, 아니.
라이브 안 찍어? 삼식님 밥상으로 좀 찍어.
하더라고?
응.
좀 소스를 찍어야 되니까.
응. 아, 여기서 우리 삼식님의 밥상이에요.